현명아! 그날 말이야. 넌 왜 그랬던 거야?
비밀은 상대방이 모르면 비밀 아니야. 아예 세상에 없었던 일이지.
야, 너 건우 집 안 들렸어?
몰라, 집에 없던데. 건우야.
응? 왜?
너 집에 들렀다 온 거야?
아니, 아빠 심부름하고 온 거야. 왜?
너 진짜 고백 안 할 거야? 고백해봐, 인마. 경미 지금 완전 넘어왔다니까.
말하라고 이 개새끼야, 씨발. 야, 이 개새끼야. 씨발 새끼야.
너희도 알다시피 방학 때 사고가 있었다. 안타깝게도 그 사건 이후로 건우가 집을 나갔어.
성필아, 대충 알겠지? 어? 경마랑 똑같아. 저 사람 던지잖아? 우린 돈 걸기만 하면 되는 거야.
전역한 거야?
응. 넌?
나 건우 아버지 가게에서 일하고 있어.
야, 오랜만에 봤는데 술이나 한잔 하자. 어? 옛날 생각도 나고 좋잖아.
됐어, 목소리 좀 낮춰.
오랜만에 봤는데 존나 좀 그렇다. 씨. 아?
야, 넌 대낮부터 술이야?
정이 입 다물게.
다 나 때문이야.
어, 정혜야. 정혜야.
성필 오빠.
물 좀 마셔, 물. 어?
미안해.
아이 씨발, 입 닥치라고! 야, 너 내가 입 닥치라고 했지? 어.
미안해.
야, 왜 질질 짜고 지랄이야, 지랄이. 어!
내가 엄마 때문에 어떻게 살았는데? 내가 무슨 짓을 했는지 알아? 너 때문에 건우 그렇게 된 거잖아. 너 때문에 씨발놈아!
새끼가 돌았나 진짜. 왜 그러냐고! 왜? 미친 새끼야. 이 새끼야. 다 말하고 다 끝날라고 했는데.
나락이 흔들흔들하길래 보니 바람이 부네. <laughs> 돌풍 온다 그도 말이지. 돌풍이 먹기가 씨.
총, 총 쏘세요, 총! 총 쏘라니까. 오케이, 오케이. 됐어, 됐어. 대기, 대기, 대기. 됐어, 됐어. 아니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네. 수고하셨습니다.
그거 다 그거 하는 사람들 아이가.
에이씨, 어딨다 시끄럽.
아, 불에 뒤다 봐라, 뭔고.
뭘로 끼고 씨.
대고 아, 안에 보고 확 싸비라. 빨리 와. 이리 와.
진짜 몇 번 고민되고.
이리 와.
커피 하기가 씨발 너무 부대찌가.
어, 어, 준호 들어왔어. 어.
이백 건 안 되건데.
그건 작아. 그거는 뭐, 백 건 나온 집이 안 되건데.
나도 갈래. 오빠 집 앞에서 기다리고 있을게.
이, 삼 일 걸릴 거야. 미친 개가 장롱 서랍 속에 그냥 돈을 놔뒀을 리가 없거든. 야구방망이로 몇 대 맞고 얌전히 지내다가 방심한 틈을 타서 지갑 털려고.
혹시 네 모습이 보고픈 날에 감춰둔 소주 한 잔으로 널 대신한다. 옛 노래가 가고 날 사랑하는 사람도 곁에 있는데
천 원치도 되는데.
잠깐만요.
잊혀져가는 건지 초조한 불안했던 날들 하지만
뭘 믿고 선금을 내?
음, 아무래도 같이 지내는 게 좋겠어. 우리 생각은 그거야.
고마워.
좋은 애들 같아 보여서 놓치기 싫어. 대신 다음 달부터는 똑같이 돈 내야 돼.
걱정 마.
맨밥이 너무 그립다. 맨밥이 너무 그립다. 그런 햇감 밥상에 들려.
이게 지금 좀 이리 와.
산 당신 용이 투박하지만 기술했던 우로마니의 깊은 손맛과.